네, 그 다음은 면접입니다. 면접에서의 변수도 반드시 생각하셔야 됩니다. 제가 상담으로 경험했던 애들 중에 어떤 애들이 있느냐, 이 성적, 아, 얘는 분명히 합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성적 구조를 갖고 있어요. 근데 얘기를 해봤는데 이 대화가 안 돼요. 대화가 안 돼요. 어, 진짜. 그런 애들도 있어요. 그러면 얘네들이 면접 있는 전형에 이 의과대에 지원하면 어떻게 될까요? 백 퍼센트 떨어져요. 백 퍼센트 떨어져요. 예. 이게요, 면접을 몇 프로 반영한다, 또는 이제 어디 대학들은 그냥 우리는 피에프로만 봅니다, 뭐 이런 데가 있어요. 제가 제 기준으로 놓고 볼 때요, 아무 상관없어요. 면접을 본다는 것만으로 면접에 대한 준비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그 면접에 대한 준비를 무슨 뭐 학원에 가서 한다든가 뭐 따로 어떤 뭐 노력을 들여야 된다든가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하진 않고요. 학교 안에서의 수업을 통해서도 충분히 면접은 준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과거에는 면접이 좀 되게 어려웠어요. 좀 진짜 이렇게 손도 못 댈 정도의 막 풀이식의 문제를 내는 그런 경우도 좀 있었는데, 최근에는 그래도 좀 공부 좀 하는 애들이라면 그래도 이렇게 손은 댈 수 있는, 뭔가 언급할 수 있는 정도로 좀 이렇게 난도 조절은 계속해서 좀 이루어지고 있다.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면접하는 전형, 면접 없는 전형 이렇게 했고요. 요걸 제가 막 하려고 했는데 이걸 한쪽으로 몰고 싶었는데 안 몰아져요. 그래서 그냥 결국 이렇게 됐는데, 면접 없는 전형의 비율이 요 정도입니다. 이렇게 네 구역, 네 구역은 면접 없는 전형이고요. 그리고 면접 있는 전형은 이렇게 학종에선 주로 면접이 있고, 일부 교과 수능에서도 면접이 있는 전형들이 제법 있다는 거, 이런 것도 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대학별로 이 권역에 따라, 아니, 대학별로 전형 유형에 따라 면접을 보냐 안 보냐, 어떤 전형의 면접을 보냐 안 보냐를 이렇게 쭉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수능 정시에서도 면접을 보는 대학들이 나름 어, 좀 우리는 수능 성적만으로는 선발할 수 없어 어, 라는 어떤 메시지를 좀 보여주고 있는 좀 그런 대학들이라는 느낌을 좀 받으실 거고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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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로 종합에서는 주로 좀 면접을 보는 추세가 강하고, 그다음에 교과에도 이렇게 면접을 본다. 이런 것들 좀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정리한 거에 대한 이제 결론 부분입니다. 네, 결론 부분을 좀 이렇게 한번 적어본 건데요. 서울을 제외한 지역 대학 중심으로 인원이 증가됐습니다. 그래서 성균관대는 좀 예외적이었고, 그 다음에 권역별 인원 증가가 가장 큰 곳은 충청권이었다는 거. 그래서 어, 뭐 제가 좀 약간 좀 헷갈리게 좀 이런저런 말을 좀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그럼에도 사실 기회인 건 맞아요. 네, 지금 이게 이전에 비해서 많이 늘어난 것만큼 분명합니다. 네, 그건 분명하고요. 어, 그리고 가장 많은 인원이 늘어난 거는 지역인재 인원 중심으로 늘어났다라는 거. 어, 지역인재 인원이 팔백사십일 명 증가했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지역인재에서는 학생부 교과 인원이 가장 많이 증가한 것. 사백구십구 명이 증가됐고, 그 다음에 수능이 이백사십삼 명이 증가된 부분. 이런 부분들이 좀 눈에 보이는 거. 그런데 아쉽고 안타까운 거는 수시정시를 가리지 않은 수능의 영향력이 너무나 강하게 나타나는 부분들, 그리고 학생부 교과와 수능 중심의 선발에 이런 이런 문제들이 좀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어, 지금 여기 계신 분에게는 적용이 안 되겠으나 이공이팔 대입제도에 대한 이야기들 좀 들으셨잖아요. 그러면 이제 결국은 교과로도 수능으로도 이전에 뽑았던 애들을 타겟팅을 못할 수 있다라는 판단을 충분히 대학에서는 할 수 있어요. 그러면은 결국은 양자를 이렇게 섞어서 뭔가 좀 더 여러 다른 측면으로 좀 이렇게 학생들을 살펴보려는 어떤 그런 시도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요 정도를 좀 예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